요새 어린 친구들 너무 무서워.
어리다고 봐주지 않아요. 남자라고 봐주지 않아. 파이팅!
덤벼 덤벼 덤벼.
팀의 고기 주간 베스트.
돈이 엄청나요. 나 TV에서 봤어.
귀여워.
아, 귀여워.
음악 주세요.
왜요?
친구들이세요?
네. 그 카리스마 넘치시고 그리고
이렇게
그때부터 찐팬이 되었어요. 그리고 신성 삼촌 나와주세요.
아이냐 롤모델이고 팬이라면서요.
네.
근데 나는 왜 뽑았어요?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저도 솔직히 당신을 사랑하.
야,
어떤 곡을 준비하셨어요?
아, 이렇게 멋진 노래를 부르고 그 다음에 저도 이제 뭐 쉼없이 달려오다 보니까 연애도 못하고 그러고 살아왔습니다.
네.
근데 이제 저도 한번 너무 연애를 오랫동안 안 해봤으니까 이제 저도 이제 사랑도 좀 해봐야겠다고 생각해서 이 노래를 선곡했습니다.
네.
우리 박서진 씨의 사랑할 나이.
좋다, 좋아!
나한테 엉덩이 쓰지 말라더니 계속 여기서 이걸 겁나해. 나한테 엉덩이 쓰지 말라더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진짜 좋다 이거.
선생님이라니!
자, 세 분 중에 누가 이게 바로
가자!
우와, 마이진.
아, 너무했네.
축하드립니다.
아, 우리 이렇게 아인양이 양문형 냉장고 선물로 드립니다.
잘했어.
리틀 현역들과 3파전 이긴 팀의 곡이 주간 베스트송 후보에 오르게 됩니다.
3살이에요.
13살인데
자, 화이팅!
오, 좋다. 자,
기술자다. 좋아, 좋아, 좋아.
예서양이 노래하는 걸 처음.
전유진!
유진이요.
너는 왜?
너무 잘한다.
오, 김서영!
현역들의
리틀 정통 어른.
아, 너무 기대돼요. 웬일이야? 너 미워. 어머, 어머. 너무 잘한다. 잘했죠? 아키 왜 이렇게 잘해, 한국말을?
축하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마이진, 황민우.
보여줘. 아니, 이게 두 팀의 색깔이 일단 파워풀해요, 이쪽 팀은. 네.
10대의 상큼함으로 너희들을 용서하지.
강, 황, 마, 황, 망들의 진정한 파워.
알겠습니다.
네, 황민우의 황입니다. 그래서 마황팀입니다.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박현빈 선배님의 대찬 인생을 준비했습니다.
대찬 인생.
와, 멋있어. 와, 장난 아니야.
나는 놈이 따지마 치마.
야, 아니 이렇게 하니까 이러면 완전 가려져가지고 너무 귀여워.
네. 저희요?
저희요? 우리?
저희요?
너가 말고.
아니 그럼
네네네. 고생하셨.
자, 글로벌 판정단 분들의 결과 어느 팀
누가 이겼어요? 가자! 황민우, 마이진 축하드립니다.
좋아. 마이진 황민우의 대찬 인생이 주간 베스트송 후보에 오릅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전유진, 마이진, 김다현.
자, 불타는 트롯맨의 top3.
이번 대결 특별히 각 팀의 자존심을 출사표를 한번 듣고
네. 네.
더 눈부신 시켜줘.
잘한다.
달리라.
뭐야? 옆으로. 귀엽다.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잘 부탁드립니다.
저기 가죠.
자, 그러면 승리팀 소명해 주세요.
네.
현역가왕 팀의 베스트송 후보에 오르게 됩니다.
너무 예뻐. 잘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귀여워.
잘생긴 사람들! 여기다!
왜 나는 안 되는데? 미성년자잖아.
대한민국의 에너지, 트로트계의 악동.
잠깐! 잠깐!
이 넓은 세상, 이 넓은 세상.
왜 안 돌아가냐?
뿐이고.
예.
사랑!
마이진의 사랑할 나이,
이제 사랑할 나이.
마이진 황민우의 대찬인생, 마이진 전유진 김다현의 조약돌 사랑.
너 먼저 가거라 나 이제 사랑할 나이. 내 나이 사랑할 나이.
잘한다.